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기의 미주올입니다. 오늘은 팔란티어 주식 차트 확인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이제 바이든 관련 온실가스 감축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빌황 타격주 어제 제가 매수를 하였는데 ticker명 VIAC, 그 다음 DISCA 관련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매수나 매도 추천 아닌 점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제 영상이 일단 마음에 드신다면 많은 좋아요도 부탁드리겠고요. 투자주의는 한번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어제 바이든이 미국 온실가스 배출을 2030년까지 절반으로 감축한다고 지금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현재 바이든 대통령이 22일 미국 현지 시간으로 문재인 대통령과 첫 화상 대면을 하였고요. 이 화상 대면에서 이제 온실가스 감축이란 것을 아주 강조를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 러시아와 온도 차이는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하지만 이제 바이든 주도하에 기후정상회의 각국 목표를 상향하고 정책 제안 협력을 지금 모색하고 있는데요. 이 팔란티어가 에너지 관련 기업들의 이 파운드리 소프트웨어를 쓰고 있다는 것을 솔루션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팔란티어 홈페이지에 보시면 이 다양한 솔루션이 있는데요. 뭐 AI, auto racing, COVID-19, defense, financial, GDPR 뭐 등등이 있고, automotive, case management, cyber, 에너지 관련이 있고요. Health and science, 최근에 팔란티어 demo day에 Health and Science, life science와 supply chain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앞으로는 이 솔루션 관련해서 이 종목 등을 여기서 두세 개씩 골라서 demo day에 발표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에는 이 에너지 관련해서 저는 이제 주목을 하고 싶습니다. 이 바이든 온실가스 절반의 감축은 결국 이 에너지 기업들의 이제 호재이고요. 이 에너지 기업들은 결국 추후에 파운드리라는 이제 팔란티어의 소프트웨어를 활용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팔란티어의 workflow, 어떤 파운드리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나와져 있습니다. 일단 생산성을 향상시키고요. 그 다음 maintenance를 할 수 있고, 그 다음 risk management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팔란티어라는 이제 파운드리라는 팔란티어 제품을 사용해서 이 생산성을 최고로 향상시킴으로써 이 각 기업들에 대해서, 이 플랫폼을 제공한 기업들에 대해서 기업의 이익을 좀 더 향상시킬 수 있다는 이야기이고요. 제가 이 팔란티어의 솔루션 각각 항목들을 확인을 하면서 어떤 역할을 도대체 이 산업 분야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 이것은 좀 더 시리즈 형식으로 해서 좀 더 자세히 여러분들에게 주말을 통해 아니면 다음 주 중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 차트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란티어 어제 지수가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1%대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단기적으로 쌍바닥이고요. RSI는 46.36으로 높지 않은 상태이고 MACD 기준으로도 마이너스 0.6이면 아주 낮은 수치입니다. 또한 MACD 곡선이 시그널 곡선을 뚫고 위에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현재 실적 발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실적 발표 전까지는 이 팔란티어 좀 더 계속 우상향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저점이라고 생각이 되는 게 21불대가 아주 저점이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미 쌍바닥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 21불이 저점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는 어제 이제 빌황 타격주를 조금 매수를 하였는데요. 거기에 이제 대표적인 종목이 비아컴 CBS INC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 이제 디스커버리 INC입니다. 참고로 이제 제가 매수를 했다고 이제 매수를 하시는 분은 없겠지만 매수나 매도 추천 아닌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비아컴 CBS 보시면은 이 27조 5천억의 회사이고 디스커버리 INC 회사를 보시면은 약 6조 9천억의 회사입니다. 그래서 실적을 보았더니 이 회사의 실적이 지금 21년 estimate로 27.62 billion 굉장히 높은 편이고요. 현재 평가상으로도 이제 재무제표상으로도 굉장히 건전성이 높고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번 빌황 사태로 인해서, 빌황 사태는 여러분들이 아마 다른 유튜버 등을 통해서 많이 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 빌황 사태는 생략을 하고요. 빌황 사태를 토대로 워낙 주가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거의 50% 가까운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하였고요. 지금 배당 히스토리를 보니까 배당 관련도 계속 해년마다 늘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2019년 0.78, 2020년 0.96, 아마 21년에는 올해 실적이 좋기 때문에 더 배당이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저는 아주 목표를 높게 잡는 것보다 이 비아컴 CBS 현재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ticker명 VIACA이고요. 비아컴 CBS 차트를 보시면 기존에 지금 현재가는 이제 45불로 되어 있으나 기존의 빌황사태 전에는 100불대에 달하는 가격이었습니다. 이게 지속적으로 계속 상승이 나왔고요. 이 100불에서 45불까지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이 디스커버리 INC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DISCA.
디스커버리 INC 차트를 잠깐 보면은 기존에 이제 빌황 사태 전에 79.59불이었고요. 현재 38.21불입니다. 이 비아컴 CBS나 이 디스커버리 INC 크게 이제 뭐 스킬즈라든지 ACTC 이런 러셀 관련된 중소형주보다는 큰 상승은 일어날 수는 없다고 보나, 하지만 이제 빌황 사태로 인해서 아주 타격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단기적으로 10% 정도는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매수를 하였고요. 좀 더 상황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호실적이 발표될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여서 한 2주 정도는 보유를 할 생각이고요. 제가 매수를 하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잠깐 소개하는 영상을 가졌습니다. 참고로 이제 스킬스 어제 마이너스 1% 하락이 나왔는데 오히려 지수 하락에 따른 이제 좋은 매수 타이밍이었다고 생각되고요. ACTC도 마찬가지죠. ACTC도 어제 지수 하락에 따른 마이너스 1% 상승이었으나 다시 프리마켓에서 플러스 3%까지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입니다. 어제도 좋은 매수 타이밍이 ACTC와 스킬즈에 있지 않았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제 이제 바이든이 이제 세금 문제를 일으켜서 주가 지수가 하락이 나왔지만 다시 오늘 반등이 나와준다면 아직 지수 자체는 좋은 흐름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고요. 아직 실적 시즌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5월 초까지는 지수 자체도 문제가 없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팔란티어 관련 소식 여러분들에게 많이 알려드릴 것이고요. 팔란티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이 솔루션 부분 제가 한번 전부 읽어보고 어느 솔루션들에 해당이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해당하는 솔루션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주식 올인하여 부자되기에 미주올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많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SOXL 제가 빠뜨렸는데 SOXL 차트 한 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 내일 중에 반등이 좀 더 나오면 한 40불 대에서 조금씩 이제 분할 매도를 할 생각이고요. 현재 RSI나 이제 시그널 MACD 곡선 자체는 현재 하향 흐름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OXL 조금씩 비중을 저는 개인적으로 줄이는 게 맞다고 지금 현재로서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SOXL에서 줄인 비중을 앞서 얘기 드린 비아컴 CBS와 디스커버리 INC에 좀 더 담으려고 생각하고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